성경 통독인데 그 사람들이 성경 통독도 많이 하지만 기도를 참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40일 금식 기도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런데 40일 금식 성경 읽기 이런 거는 잘 안 하거든요. 물론 40일 금식 기도 하면서 성경도 읽지요. 예배도 드리고 찬양도 하고 다 하죠. 그런데 금식 기도에 대한 의미 부여가 훨씬 많은 부여가 되고, 성경을 읽으면 기도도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40일 성경 읽기, 성경 통독 하면은 성경만 읽는 게 아니라 찬양도 할 수 있고 예배도 할 수 있고 기도도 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할 수 있는데 성경 통독에 대한 어떤 부분을 좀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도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던 중에 이제 3일 금식이라는 제목에 우리가 그걸 잘 압축해가지고 삼금통이라고 이름을 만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금식 기도를 하면, 금식을 하면서 기도도 하지만 성경을 읽는다. 사실 익숙하죠, 우리가. 3일 금식 기도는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아마 한 번 정도는 다 경험을 했을 것이고, 또 한 끼 금식은 더 자주 하지 않았나. 또 어떤 경우에는 하루 금식도 자주 하죠. 금요일마다 성금요일. 그래서 예전에는 금요일마다 금식하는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레제나하우스의 사역의 중심은 성경을 읽는 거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뭔가를 이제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를 여기다 접목을 시키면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있겠다. 그래서 1년에 이것을 한 서너 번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벌써 세 번째를 우리가 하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미주 본부에서 이런 사역을 하게 된 걸 되게 축복하고, 또 주체를 미국에서 하는 것뿐이지 전 세계의 사람들이 다 참여할 수 있거든요. 뭐 일본이라든지 지금 남아공, 시차 때문에 이걸 같이 하는 것뿐이지, 우리가 이걸 잘 녹음해 두면은 높은 OT를 들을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출발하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주제 선고로 처음 1차 때 정해놓은 것이 있었어요. 그게 이제 여러분 그 안내문에도 나갔을 텐데 이사야서 58장 6절인데요.
이 메시지는 이제 그 위에서 58장 전체에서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금식에 대한 내용이 58장에 이제 들어있게 되죠. 그래서 금식의 그 목적이 도대체 뭐냐 하는 이야기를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이죠. 금식의 목적이 육신의 욕망에 있는 것이냐 아니면 영적인 욕망에 있는 것이냐 라는 것으로 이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6절에 보게 되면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이렇다라고 적어놨는데요. 그 금식이 정말 금식이 금식이 되면, 그러니까 금식, 이렇게 우리가 빗대서 말하잖아요. 글자를. 금식, 그냥 굶는 거는 금식이 아니다. 물론 안 먹는 것에 대한 개념으로 한자풀이 하게 되면 그냥 안 먹으면 금식이죠. 근데 금식의 의미는 그냥 굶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밥이 없어서 안 먹었다고 하면은 금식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냥 밥을 못 먹은 거죠. 근데 우리는 안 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왜 안 먹냐는 것이죠. 근데 어떤 경우에는 단식 투쟁, 정치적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금식을 해요. 단식을 하거든요. 단식. 안 먹어요. 물도 안 먹고. 그러니까 목적이 있는 것이죠. 밥을, 내 생명을 걸고 뭘 하겠다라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금식에는 그게 영적이든 육적이든 정치적이든 목적이 있는 거예요. 내가 생명을 걸어보겠다라는 것이죠. 물론 안 먹으면 죽지요. 그래서 죽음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어떤 결기가 있는 것이죠. 같은 기도라도 음식을 먹지 않으면서 기도하는 거에는 약간 당위성이 하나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만큼 간절함이 묻어있는 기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냥 해보는 게 아니거든요. 안 먹으면 배고프고 또 안 먹게 되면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을 감수하겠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그런 출발을 통해서 금식이라는 것이 오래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구약시대 때부터 있었던 거예요. 제사에 대한 부분과 금식에 대한 부분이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요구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사는 광야 생활 40년 동안에 있었던 제사를 40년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너희가 나한테 제사, 예배를 드렸느냐? 40년 동안. 이게 아모스 5장 25절에 있는 얘기예요. 우리는 24절의 얘기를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정의와 공의, 공법을 하수같이, 정의를 물같이. 이 내용이 24절인데 25절에서는요.
놀랍게도 지금 금식에 대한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아니, 제사에 대한 부분을 다룹니다. 근데 그 제사에 대한 부분을 사도행전 7장에 가면은 스데반이 그걸 그대로 인용을 해요. 40년 동안 너희가 나한테 제사를 드렸느냐. 그런데 그 광야 시대를 지나가지고 이제 왕정 시대에 가게 되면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는 사무엘 상에 보면은 13장, 14장, 15장, 13장과 15장이 굉장히 분기점이 되는 장인데 15장쯤에서 물론 사건이 있죠. 그 아말렉과의 전투라는 사건, 13장은 블레셋과의 전투고 15장은 아말렉과의 전투예요. 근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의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자, 구약 당시에 지금 광야 시대 때의 제사의 사건의 40년의 사건을 아모스에서 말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7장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 제사에 대한 용도를 설명을 해요. 누가? 하나님이 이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사울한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지금 나한테 제사를 지내려고 한다고 하는데 그 제사가 나를 예배하려고 드리는 제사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걸 40년 동안 했다는 거예요. 엄청 긴 거잖아요. 제사를 40년 동안. 그런데 보세요. 그렇게 제사를 40년 동안 지내면서 나를 위해 드린 게 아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그 40년이 제사보다 중요한 건 순종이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제가 지금 오늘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왜 제사의 얘기를 끄집어내냐면요. 제사와 순종이라는 단어를 결부시키고 있기 때문이에요. 제사보다 귀한 건 순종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럼 그게 금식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금식은요, 기간이 더 길어요. 스가랴서를 읽어보게 되면요, 70년이라는 단어를 써요. 자, 제사는 40년 단어를 썼어요. 근데요, 스가랴서에 보게 되면은 몇 장인지 제가 알려드릴까요? 7장쯤인데, 7장 4절에서 7절 사이 중에 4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이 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 달과 일곱째 달, 그러니까 5월과 7월을 말하는 거예요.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이렇게 말. 그러니까 보세요. 40년 동안 제사를 지냈는데 그게 나를 위해서 제사를 지낸 거냐라고 질문을 한 것처럼 70년 동안 금식을 했다라는 거예요. 5월 달에도 7월 달에도 매년 했다는 게 금식을. 그런데 그게 누구를 위해서 했느냐 이렇게 물어. 그랬을 때 여기서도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사야서 58장 6절에 있는 나의 기뻐하는 금식은 하면서 7절서부터 쭉 뭔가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 내용과 지금 스가랴서 7장에 있는 8절 이후서부터의 내용, 그러니까 4절, 5절, 6절, 7절. 지금 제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한테 받은 시간이 20분이에요. 20분. 20분인데 20분에 이 설명을 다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넓게 설명하는 이유는 뭐냐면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에서 중요한 의미 부여를 하고 있는 단어 하나를 제가 설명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게 순종이거든요. 성경은 지금 순종을 말하고 제사보다 귀한, 더 좋은 거, 더 나은 거, 귀한 게 그게 순종이야 이렇게 말했던 그것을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근데 금식보다 중요한 거는 순종이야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하고 싶은데 이 말을 하려면은 이걸 들어본 적이 있는 이야기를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 이야기가 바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 잘 알고 있는 내용의 이야기의 배경이 그게 사울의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게 광야 시대 때부터 출발했다는 거예요. 광야 시대 때부터 질문을 던졌다는 얘기는 광야 시대 때부터 사울과 같은 행동을 했다라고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40년보다 거의 2배 가까이 긴 게 70년인데 바벨론 포로 잡혀간 70년 동안에 그들이 금식을 정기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삼금통을 뭐 1년에 3번 한다, 4번 한다 이렇게 정기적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한 초점을 놓쳐버리게 되면 그냥 개인적인 수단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왜? 그 기도 제목은 다 좋은 거예요. 부모님을 위해서, 그 다음에 영적인 재건을 위해서. 그게 왜 나쁜 거예요? 그거 엄청 좋은 기도의 제목이죠. 그런데 그것이 어디하고 연결되어야 되느냐? 그것이 하늘하고 연결된 금식 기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다 하늘로 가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하늘로 가죠. 근데 가다가 떨어지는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내가 기뻐하는 금식, 내가 기뻐하는 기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가 있다면은 안 받으시는 기도도 있을 수 있지 않겠어요? 모든 기도를 다 받겠어요? 그렇지는 않잖아요. 여러분이 자녀가 여러분한테 뭘 요구하면 들을 수는 있죠. 근데 모든 기도를 다 여러분이 들어줍니까? 아니잖아요. 들어줄 수 없는 기도가 있잖아요. 들어줄 수 없는 그 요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기도가 있다면 기뻐하지 않는 기도, 기뻐하지 않는 금식, 기뻐하지 않는 제사, 그건 안 받으시는 것이죠. 레위기의 제사법을 말할 때요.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열납하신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열납 받으신다라는 거. 그럼 안 받으시는 것도 있냐? 당연히 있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3일 동안 배도 고프고 힘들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경도 요나서도 읽었어요. 그런데 안 받으시면 어떻게 될 거냐?
물론 안 받을 것을 기도하고 싶지는 않겠죠. 근데 하나님이 안 받으실 수 없는 기도를 하는 게 훨씬 좋겠죠. 그러니까 뭐야? 하나님이 받으실 수밖에 없는 기도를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너무 노력을 했는데 나는 수고를 했는데 하나님이 안 받아주셔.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잖아요. 기억나세요?
네.
가인의 제사. 근데 아벨의 제사는 받았잖아요. 가인이 안 받을 줄 알았겠어요, 하나님이? 자기는 정성을 다해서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아벨과 가인의 제사는요, 둘 다 정성을 다한 거예요. 근데 포인트, 초점이 빗나가니까 하나님이 안 받으신 게 정성을 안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제사였다고 보는 거예요. 열납되지 않는 제사인 거죠. 그럼 열납되지 않는 기도보다는 열납하시는 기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 기도, 다시 말하면 이게 순종이란, 순종을 통해서 나타나는 설명을 어디서 잘해주냐?
음. 음.
스가랴서에서 잘해주는데, 그거는 여러분 다 찾으려면 시간이 가니까 스가랴서에 있는 7장의 5절을 제가 70년 단어를 썼잖아요. 이거나 아모스 5장 25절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광야의 40년의 제사고 이거는 바벨론 포로의 70년인데 이건 금식이에요. 이름이 똑같은 내용. 제사 금식이 같은 거예요, 지금. 단어가 틀리고 형식이 틀리죠? 근데 내용이 같아요. 자, 그 이야기를 5절서부터 쭉 7절까지 해줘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8절서부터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 임하여 가라사대 이르시되 하면서 쭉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이 11절 그들이 청종하기를 싫어하고 등으로 향하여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으며, 지금 계속해서 설명하고 싶은 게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금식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청종, 7장 7절 청종 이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가 뭐냐면 불순종을 하는 사람들의 금식 기도는 별로 하나님이 듣고 싶지 않다라는 이야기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게 성경 자체. 그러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이야기는 뭐예요? 순종이 금식보다 낫다. 이래도 틀리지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설명을 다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사무엘상 15장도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면서 설명을 다 해요. 여기도 설명을 다 해놨고, 구약 성경은요, 설명을 잘 해놨기 때문에 잘 초점만 잡아서 읽으면은요, 주석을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런 금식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사야서 58장으로 다시 돌아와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하게 되면요, 8절. 물론 7절부터 움직여요. 근데 8절.
질병이 걸린 사람한테는요, 치료가 급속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하게 되면은 8절 그리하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내 빛이 아침같이 비출 것이며 내 치료가 급속할 것이며 내 의가 할 때 치료가 급속할 것이면 뭐예요?
음.
질병이 치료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질병 치료에도 도움을 주시는데 어떤 금식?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을 할 때. 그 다음에 9절 네가 부를 때, 기도할 때 내가 응답하겠고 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멘.
응답받는 기도의 내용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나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너를 물된 동산 같이 할 것이며 샘같이 할 것이며, 거기서 뭔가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솟아올라오는 물된 동산, 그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삼금통의 핵심적인 초점을 어디에다 두면 좋냐면, 순종이 금식보다 낫다라는 데 초점을 두고 성경에서 불순종해서 바벨론 포로 잡혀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도 불순종하면서 금식기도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바벨론 포로 잡혀간 이유를 쓰고 있다니까요. 스가랴서 7장에서는. 근데 왜 포로 잡혀갔냐? 불순종해서 잡혀갔대요. 근데 불순종해서 잡혀간 그곳에서도 또 불순종하면서 뭐만 하고 있냐? 금식은 하는데 불순종은 계속한다. 그러니까 형식은 갖췄는데 내용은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금식 기도를 통해서 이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은혜? 요나서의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요나서 백독을 지금 미주본부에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요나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니느웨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선지자 한 명을 보내요. 그게 요나예요. 요나라는 사람을 보내요. 그래서 보냄을 받았다라는 것이 선지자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예. 한글로 하면 베풀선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보냈다 그러면 보냄을 받은 자, 그게 선교사예요. 그래서 그는 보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그런데 그 메시지 하나의 메시지를 듣고 그들이 진짜 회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이 그들에게 임했어요. 그런데 요나가 초점이에요. 니느웨가 초점인 것 같은데 니느웨라는 구원의 수단을 통해서 요나의 변화가 목적이었어요. 하나님은. 물론 하나님은 두 개 다 목적이 있죠. 그러나 요나에게는 그게 수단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니느웨를 변화시키고 니느웨를 통해서 요나를 변화시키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두 개가 다 목적이었지만 요나를 변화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은 니느웨도 사용했다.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니느웨를 변화시키는 데는 요나 한 사람이 필요했었는데요. 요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요, 니느웨를 변화시키는 것보다 몇 배로 더 힘들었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교회에 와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되었어요. 근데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데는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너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요. 왜? 요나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요나를 그 안 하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 명령대로 살지 않는 그 요나를 살게 하기 위해서 물고기를 동원시켜요. 물고기들이 그냥 다 갖다 바다에 사는 게 아니라 어떤 놈을 잡아가지고 옮길까라고 하면서 돌아다니는지도 모르겠어요. 물고기들도 바쁜 것 같아요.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 요나까지 배달도 해야 되고, 어쨌든 그때 물고기 택배가 있었어요. 택배가. 자, 그래서 거기다 배달 딱 해놨더니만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별로 기뻐하지 않아요. 그 구원 사역을 별로 기뻐하지 않아요. 그래서 심통이 나 있어요. 그를 위해서 하나님이 뭘 동원했느냐? 박넝쿨을 동원했어요. 그리고 벌레를 동원하고요. 동풍을 일으켜요. 몇 가지죠? 몇 가지냐고요? 손가락으로.
저는 세 가지.
네 가지예요? 네 가지예요?
네 가지.
네 가지. 이런 거를 싸가지라 그래.
<laughs>
요나가 싸가지. 네 가지가 없어요. 네 가지. 네 가지를 동원해가지고 요나의 싸가지를 바꿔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다 우리 안에 변하지 않는 연약한 게 있어요.
음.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시면요, 질병을 치료하실 거예요.
아멘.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실 거예요.
아멘.
근데 하나님은 내가 변하기를 원해요.
음.
아멘.
음.
우리는 나는 안 변하고 기도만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나는 안 변하고 이 기도 응답만 해달라는 거야. 나는. 근데 성경은 기도 제목을 갖고 오게 만들었어요. 왜? 왜? 나를 변화시키려고.
<laughs>
그러면 그 기도의 응답은 당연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은 그 수단이 걸려들었어요. 그것이 여러분에게 목적인데 하나님은 그게 수단이야.
음.
그렇지. 엄마가 아프지. 저 잘. 네. 엄마가 회복되는 거야. 그래? 나는 네가 회복되는 거야. <laughs> 여러분 광고에 이런 거 보셨어요? 광고에? 광고에 보면은요, 그 엄마가 자기 애를 막 돌봐. 그런데 그 뒤에 그 엄마가 돌보는 애의 할머니가 그 뒤에 서 있어. 너는 네 애를 돌보고 나는 너를 돌본다. 이런 광고가 있었다니까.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그런 광고가 있어요.
음.
그래갖고 그 할머니는요, 엄마를 돌보고 그 엄마는 애를 돌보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우리에게 맡겨진 어떤 가정, 가족, 그들의 신앙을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준 거예요. 당연히 맡겨준 거예요. 기도하고 또 먹이고 돈도 벌고 당연히 해야죠. 왜? 하나님 맡기셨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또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잖아요.
그것을 수단으로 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요나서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목적으로 나를 만들어 가는지에 대한 것들을 요나서 읽기를 통해서 금식을 통해서, 그러니까 금식과 통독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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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